안녕하세요. 해독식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슈퍼푸드로 불리며 세계 장수식품 중 하나로 발표된 바 있는 연어와 힘이 좋은 뽀빠이의 주식으로 알려져 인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시금치를 주재료로 하고요. 또한 건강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다른 야채들도 함께 만나서 건강과 특별한 맛을 함께 선물해주는 연어 시금치 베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보면서 배워보시죠. 재료 소개합니다. 시금치와 연어 준비하시고요. 가지, 애호박, 표고, 자색양파, 그리고 블랙올리브, 계란, 올리브유와 후추, 소금이 있으면 됩니다. 팬을 적당히 살짝 달구셔서 기름을 살짝 두른 다음에 미리 준비해둔 연어를 얹으시고 후추를 살짝 뿌려서 앞뒤를 살짝 구워주면 됩니다. 연어는 3, 4일 동안 꾸준히 섭취하시면 다크서클이 없어질 정도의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고혈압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인 DHA는 동맥경화와 혈액순환 질병을 예방해주네요. 또한 DHA는 기억력 향상에 매우 좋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수험생이나 치매 예방에 매우 좋은 음식이기도 하고 칼슘이 많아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자, 이제 야채를 먼저 준비를 할 건데요. 애호박을 먼저 굵은 채로, 굵은 채인데 부드러운 굵은 채로 준비를 할 겁니다. 자, 이제 가지도 부드럽고 굵은 채로 준비를 하는데, 부드러운 굵은 채를 위해서 제가 지금 도구를 사용해서 썰어 내리고 있어요. 자, 이제 애호박과 가지를 다 썰었으면 이제 기구를 바꿔서 슬라이스로 내리고 있습니다. 자, 자색 양파를 슬라이스로 내려서 함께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 또 표고도 얇은 슬라이스를 썰어서 같이 해주면 야채 준비가 끝납니다. 네, 자, 다 넣으신 다음에 준비해둔 올리브유, 통후추를 직접 갈아서 살짝, 그리고 건강에 좋은 토판염을 한두 꼬집 넣어서 골고루 섞어서 밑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섞이고 밑간만 되면 되는 겁니다.
자, 팬을 정리를 하시고요. 금방 준비했던 이 밑간된 야채들을 먼저 깔아서 제일 먼저 앉혀줄게요. 자, 그렇게 하시고 여기에 시금치 준비하셨던 거 또 자리 잡아서 잘 자리를 앉혀주세요. 자리 잡으시면서. 자, 그렇게 하시고 좀 전에 구워 놓았던 연어도 올려주시고 여기에 생계란 한 두세 개쯤 그대로 깨서 자리를 잡아서 얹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블랙 올리브를 얹어서 다 자리 잡았으면 뚜껑 덮어서 중불에서 10분 있다가 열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완성되었죠? 여기에 이제 그 야채의 풍미를 흠뻑 도와줄 후추를 한 번 더 얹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시금치는요, 유난히 단백질이 많은 야채입니다. 그리고 야채 중에서 비타민 A가 가장 많은 것이 시금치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도와주고요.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에 대한 치료 효과도 좋고요. 특히 철과 엽산은 빈혈을 예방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야채들이 맨 밑에 깔려서 베이직을 해주고 그 위에 시금치와 연어 또 계란을 익히고 또 블랙 올리브를 중간에 한 번씩 먹으면서 간을 맞춰줄 건데요. 저는 이제 계란 완숙을 좋아해서 제가 오늘 다 익혔고, 완숙이 싫으신 분들은 흰자만 익혀서 계란 노른자를 터뜨려서 찍어서 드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켜켜를 얹어서 한 입씩 드시고 여기에 중간에 블랙 올리브를 하나씩 드시면 아주 풍미와 간과 맛이 아주 조화를 이루어줍니다. 자, 오늘은 다른 야채들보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풍부한 시금치가 연어를 받쳐주고요. 완전식품인 계란과 함께 든든하게 한 끼 식사를 먹을 수 있는 연어 시금치 베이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건강하게 더위를 이기시는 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건강한 여름 나세요. 감사합니다.